네, 오늘의 코인 어느덧 목요일 시장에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실 하이스트의 박정현 대표님 모셔볼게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현입니다. 최근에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해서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다가 약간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영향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단기 흐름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길게 보시면서 또 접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그 부분들을 잠깐 다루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3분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또 2분기에 관한 리포트들도 시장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비트코인이 지금 3만 달러 선이 다시 한번 깨지면서 시장에 관해서 굉장히 지지부진한 흐름이다라는 그러한 의견들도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럼 우리가 2분기 리포트를 보면서 조금 더 장기적인 전망들 한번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2분기를 마감하고 3분기에 이제 접어들면서 이제 새로 이제 좀 시장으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코인게코에서 나온 관련된 자료들 2분기에 대한 이제 요약본이 있어서 한번 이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리기를 원하는데요.
네.
먼저 큰 이슈는 이제 비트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이 2분기에는 좀 변동성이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1분기에 비해서 많이 좀 줄어들었고 상승은 6.9% 정도로 이제 좀 마감이 된 부분이지만, 그러나 이제 1분기에 비해서 거래량은 한 58% 감소한 그런 이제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시장이 3.5% 정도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USD하고 BUSD가 규제로 인해서 좀 많이 이제 축소된 상태이고, 오히려 이제 테더 USDT는 시장이 더 장악력이 확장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제 전체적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약간 좀 주춤하고 줄어드는 것을 볼 때 유동성이 그만큼 좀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staking이 이제 2분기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더리움 2.0의 업그레이드가 있었었고, 그로 인해서 좀 약간 이제 불안감들에 대한 이제 이슈가 있었었는데, 오히려 이제 2.0 업그레이드 이후로 staking이 증가하는 모습들로 가격의 안정을 하는데 도움이 되긴 했지만은, 그러나 3분기 접어들면서 좀 staking 물량이 좀 줄어드는 모습들이 좀 최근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NFT 거래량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비트코인 오디널이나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로 인해서 활성화될 가능성이 보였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나 최근에 오히려 1분기에 비해서 2분기에는 35% 계속해서 감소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NFT 시장이 올해 초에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 계속해서 지금 이제 축소되고 있는 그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그렇네요. 네.
그리고 이제 분산형 거래소 그리고 DEX 같은 경우에는 유니스왑이 계속해서 주도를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 분산형 거래소도 1분기에 비해서는 2분기가 28% 거래량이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좀 줄어들고 유동성이 좀 줄어드는 그런 이제 시장이지만은, 그러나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 또 3분기 지켜보시면서 또 한번 이제 같이 방향성들을 판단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2분기에 시장의 변동성과 유동성이 조금 더 컸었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는 조금 그 변동성이 좀 줄어든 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또 중요한 부분들은 NFT에 관해서 사실상 좀 그 거래량들뿐만 아니라 이슈적인 부분들도 많이 좀 축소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NFT 시장을 또 바라보셨던 분들에게는 약간의 실망감들이 계속해서 좀 지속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때 최고가를 달성했었던 NFT의 한 작품도 뭐 현재 구간에서는 굉장히 또 가격이 할인된 상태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소식들도 좀 들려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NFT에 관해서도 우리가 이 시장이 확대될 수 있을지의 여부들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한번 이야기 넘어가서 우리가 스마트머니에 관해서 예전에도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대표님. 이게 또 어떤 걸 의미하는지 한 번 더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예, 그 이제 UTXO 그런 이제 지표를 통해 갖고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그리고 스마트 머니와 그리고 스튜핏 머니의 어떤 이제 흐름들을 좀 같이 짚어보기 원하는데요.
네.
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사이클을 한번 보시면 시장이 어떻게 이제 지금 어느 시점에 움직이고 있고 어떻게 우리가 이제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어떤 식견을 이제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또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크립토퀀트의 이제 코인 루팡님 자료를 가지고 왔고요. 예전에도 제가 이제 UTXO 관련돼서 이걸 가지고 사이클 분석을 했었는데 이 자료도 좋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한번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 이제 그 계속해서 이제 흐름들이 계속 보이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이제 세 개의 큰 산들이 보시는데 보시면 느껴지는 것은 역사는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그 느낌이 보입니다.
반복되네요. 네. 되게 비슷한 모양들이네요.
예, 맞습니다.
네.
계속해서 흐름들이 역사는, 근데 이런 재미있는 것은 이런 것은 이제 이 crypto 자산뿐만 아니라 다른 금융 자산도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laughs> 맞아요. 네. 금융 위기도 계속 반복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스튜핏 머니와 이제 스마트 머니로 나눴는데요.
<laughs>
이제 스튜핏 머니, 이제 어리석은 이제 돈이라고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고점, 시장의 고점에서 들어와서 결국 저점에서, 그러니까 스튜핏 머니가 그 고점에서 들어오기 시작해갖고 시장은 반대로 흐르면서 큰 손실을 봅니다. 그러다가 이 스튜핏 머니가 팔기 시작할 때가 결국 시장의 저점을 형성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래서 이 스튜핏 머니가 결국 정점을 찍어갖고 팔기 시작하는 그 시점이 보통 시장의 저점을 형성하는 것이 보이고 계속해서 그것이 반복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보시면 여기서도 이제 고점에서 들어와서 결국은 이제 버티지 못하고 이제 팔기 시작할 때, 이때가 이제 결국은 시장의 저점을 형성하고, 최근에도 이 고점에서 들어왔다가 결국은 이제 팔기 시작한 이 시점이 지금 이제 저점을 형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머니의 이제 흐름을 보시면 이 이제 저점을 찍고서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배불뚝이가 보이시죠? 이게 이제 단기 이제 홀더들의 이제 움직임인데 이런 식으로 단기 홀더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축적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 단계가 결국 스마트 머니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보시면 상승 초입 때 이렇게 스마트 머니들은 초입해서 이제 매집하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가 보통 이제 흐름에 이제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이 단계에서 스마트 머니들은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고점에 이제 수익 실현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동일하게 계속해서 흐르는 모습들, 그리고 최근에도 결국은 이제 저점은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제 이 스타일에 대해서. 그럼 저점은 지나갔고 아직 스마트 머니들이 움직이기 시작하지 않은 상태이지만 그러나 보통 이제 이 저점의 이제 흐름들이 꺾이면서 보통 상승이 시작하는 이 시점들, 그러니까 6개월 정도 보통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안 들어왔네요.
지금 이제 이 시점에서 앞으로 이제 6개월 내에 스마트 머니들이 움직이지 않을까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흐름들을 보시면 언제 이제 시장에 들어와서 이제 매집을 시작해 갖고 언제 수익을 실현해야 될지에 대해서 파악하는데 매우 중요한 꿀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laughs> 짧은 가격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또 이제 이런 큰 흐름 안에서 또 시장에 이제 진입을 통해서 또 바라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네, 오늘 스튜핏 머니랑 스마트 머니에 관해서 알려주셨는데 여러분들의 계좌는 또 어떤 머니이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 스마트 머니의 흐름들 따라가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스마트 머니 같은 경우에는 상승 초입 단계에서 매집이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스마트 머니를 또 계속해서 하는 분들께서도 상승에 관한 어떤 시그널들을 확인하고 매입을 하는 것 같아요. 무조건적인 이제 하락 구간에서의 매입보다는. 그래서 아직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스마트 머니의 동향이 조금 포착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바심을 가지고 보기보다는 이 스마트 머니들이 언제 움직일지에 관해서 같이 저희랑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시장 동향성을 보면 될 것 같고, 대표님 그렇다면 지금은 스마트 머니가 아직은 움직이고 있지 않은 상태인 거죠?
예, 뭐 스마트머니라고 하면 보통 이제 고래들과 이제 좀 현명하게 투자하는 투자자들 하는 기관들이나 그런 이제 자금들에 대한 유입인데 확실한 것은 저점은 지났습니다.
현명 투자자분들. 네.
예, 그래서 저점은 지났기 때문에 그 저점이 오지는 않고, 그러나 이제 확실한 이제 상승장이 시작하기 위해서는 유동성이 공급되어야지만 되는데 그걸 이제 스마트머니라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은 아직 이제 들어오진 않고 있고, 또 이제 스마트머니가 들어오게 되면 또 이제 이 시간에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났고. 그쵸. 네. <laughs> 그렇습니다.
같이 그러면 매집해 들어가시죠.
같이 한번 <laughs> 매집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머니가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대표님께서 또 바로 알려주신다라고 하니까 언제쯤 우리가 시장의 반등 국면을 같이 한번 캐치해 볼 수 있을지가 항상 고민이었잖아요. 저희와 같이 좀 함께 여러분들 팔로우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또 오늘 마지막 이슈로 좀 한번 넘어가 봐서요. 이 체인링크에 관한 이야기는 처음 들려주시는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 이제 최근에 나온 이제 브릿지인데 체인링크에서 CCIP가 나왔습니다. 뭐 이제 생소하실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이제 이 체인링크가 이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이제 엄청난 이제 이슈와 그리고 이제 주도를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보여갖고 한번 미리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너무 생소해요. 네.
체인링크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기 전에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네트워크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제 엮기 위해서 그동안 브릿지들이 이제 조금씩 나왔었었는데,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이제 브릿지들이 나왔지만은 그 해킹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보안과 안전의 문제로 인해서 큰 돈이 왔다 갔다 하기에는 큰 어려움들이 있었었고, 오히려 그 해킹 금액만 하더라도 최근에 이제 하나로 따지면 거의 3조 가까이의 그런 해킹들이 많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또 이제 그런 해킹 문제가 외부 문제가 아니라 내부 문제라는 그런 이슈까지도 생기면서 계속해서 신뢰함이 계속 떨어져 왔기 때문에 이런 브릿지가 활성화되어야지만 이제 전체 암호화 시장에 큰 이제 원동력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 계속 브릿지의 문제가 있었었는데 그걸 해결하고자 CCIP가 나왔습니다. CCIP는 링크 기반으로 해갖고 수수료를 이제 링크 코인으로 받고요. 그리고 이제 그것들이 staker들한테 일부 넘어가는 구조로 인해서 토큰의 수요와 그리고 가격에 이제 영향을 미치도록 그렇게 설계가 돼 있는 브릿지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스위프트와 그리고 이제 12개의 어떤 글로벌 금융사들이 은행들이 같이 이제 함께합니다. 그래서 스위프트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은 전 세계 은행 간의 통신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국제적인 네트워크입니다. 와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유명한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로부터 시작해서 12개의 글로벌 이제 그 은행 금융권들이 같이 함께하면서 보안이 어느 브릿지보다는 가장 탄탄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 떨어져 있는 정보를 이제 브라우저 하나로 이제 다 서치를 하시고 또 이제 검색을 하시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CCIP bridge를 통해 갖고 여러 떨어져 있는 이제 코인과 네트워크들을 하나로 이제 묶을 수 있는 그 시작이 된다면 이거는 엄청난 이제 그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이제 센세이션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가 돼서 한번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스위프트와 이제 그런 이제 은행권들이 함께 이제 이것들의 브릿지와 이제 그런 네트워크들을 이제 시스템을 구축해 간다면, 보안 문제가 해결된다면 많은 이제 자금들이 이 브릿지를 통해서 수많은 코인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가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이제 지평과 그리고 활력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여서 한번 또 긍정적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사실 CCIP다라고 하는 게 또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투자자분들 있으실 텐데 그래도 우리 시장에 있어서 호재성으로 좀 작용할 수 있는 새로운 네트워크가 좀 형성이 됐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출시됨으로써 우리 시장에는 어떤 또 지각 변동들이 좀 일어날까요, 대표님? 좀 긍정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상황들인 거죠, 지금?
예, 이제 암호화폐를 이제 대체 통화로 활용하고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여러 이제 떨어져 있는 그런 이제 코인들을 하나로 묶어서 서로 이제 이더리움을 비트코인을 바꿔 비트코인을 그런 것들을 좀 더 편리하게 하나의 이제 브릿지와 네트워크 안에서 할 수 있다면 그만큼 암호화폐 생태계에 이제 생태계 문제가 있었었는데 이걸 실제적으로 실현화시키는데 되게 큰 공헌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아닐까 싶습니다.
활용할 수 있고 보완적인 부분들 묶어서 사용할 수 있는. 네, 좋습니다. 우린 또 열심히 암호화폐 업계를 위해서 또 노력을 했고 개발을 했고 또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출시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QR코드 하나를 좀 띄워드릴 예정입니다. 하단에 보이실 텐데요. 오늘 또 대화 나눴던, 이야기 나눴었던 on-chain 데이터 분석들, 리포트 자료들 대표님께서 모두 다 올려주시고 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다면 또 대표님께 여쭤보시면은 노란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또 답변을 해주실 거고요. 또 대표님께서 개발하신 AI 시그널 매매가 있습니다. 그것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또 무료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열어놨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활용하시기 위해서 여기 하단에 있는 QR코드를 그냥 가져다만 대시면 됩니다. 휴대폰 카메라로 가져다만 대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방송 시간이 좀 짧기 때문에 QR코드 자체도 길게 띄워드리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AI에 관한 이야기들 바로 한번 들어볼게요, 대표님.
예, 저희 이제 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제 AI 기반의 이제 시그널 봇과 그리고 시그널 이제 트레이딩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그 노란 톡방에 들어오셔갖고 확인하시고 또 질문하시면 이제 제공해서 이제 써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것은 이제 AI 봇의 실제적인 이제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실계좌를 통해 갖고 1월부터 이제 수익률에 대한 부분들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조정하는 구간도 있었지만 그러나 전체적으로 우상향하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꾸준히 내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봇 하면 이제 좀 신뢰를 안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 뭐 제공되어지는 거래소에서 봇 같은 경우에도 세팅을 잘못했을 경우에는 이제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끊임없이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저희가 먼저 이제 테스트해서 충분한 검증이 된 전략들만 고객님들한테 이제 제공을 하고 편하게 쉽게 이제 시스템을 통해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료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이 잘 나는지 검증해 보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해서 한번 유익한 투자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밤새서 이제 저 차트 보시면서 너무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봇에 맡겨서 좀 안정적으로 또 매매를 하시면 그래도 이제 전체적인 이제 금융생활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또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사실 이러한 AI 오토봇 매매가 우리 시장뿐만 아니라 투자 시장에는 좀 전반적으로 확산되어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도 이제 사용하려면 또 개발자에게 일부의 또 금액을 줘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도와주신다라고 하니까 거의 재능 기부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많이 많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추가적인 내용들 저희가 설명드려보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예, 뭐 이제 간단하게 그 외에는 이제 시그널 차트도 AI 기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차트를 기반으로 해갖고 여러분들이 또 편하게 시그널 방향성들을 분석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또 이제 설치하시면 시그널 차트를 좀 보실 수가 있고, 시그널 차트 같은 경우에는 order block 개념으로 해서 전체적인 order block과 시그널이 같이 나올 때 진입하시면 큰 이제 또 메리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또 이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들어오셔서 같이 또 얘기 나누시고 또 같이 이제 또 이 시장들을 같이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또 시그널 차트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참고로 이 시그널 매매 같은 경우에는 또 세 가지의 전략이 있기 때문에 그 전략에 또 맞게끔 똑똑하게 움직이는 시그널 매매다라고 하니까 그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함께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좀 다양한 이야기들 좀 나눠봤습니다. 2분기 리포트를 통해서 우리 시장에서 어떤 변화들이 좀 있었는지에 관해서 또 짚어보는 시간이기도 했고요. 또 우리가 스마트머니에 관한 어떤 신호들을 캐치할 수 있는 방법들과 또 그러한 이야기들 추후에 계속 이야기해 주신다라고 하니까요. 상승장을 기다리고 있는 이 국면에서 언제 본격적으로 상승장이 일어날지에 관한 여부에 관해서도 저희와 함께 계속해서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에 또 다양한 이슈들이 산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이 우리 시장의 가격 상승을 일으킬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투자 고지 드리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